내가 매일 기쁘게 주의 얘기를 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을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하나님의 말씀 어, 사도행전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어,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하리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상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마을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어, 제목을 너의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어, 시몬이 마술을 행한 자였다고 했지요. 어, 빌립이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에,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는 것을 보고 또 질병이 치료되는 것을 보고 놀라고 또 빌립, 이 시몬도 어, 이제 빌립과 함께 에, 이렇게 에, 믿음의 자리로 어, 이르, 어, 인도함을 받는 그런 것 같았습니다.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그랬어요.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니, 돈을 들여서 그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술이 여기에 숨어 있는 거지요.
어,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선물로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돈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예, 기회를 주신 거지요. 내가 보니 너는 악도 쓴 단접이라 했습니다. 악도 가득하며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려운 마음을 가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사도가 아, 이제 주의 말씀을 증언하되 증언하여 말한 후에 예루살렘으로 이제 돌아가면서 사마리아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가면서도 전하고 오면서도 전하고 초대교회에 주님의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복음의 역사, 예루살렘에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스데반의 일로 말미암아서 이제 유다로 사마리아로 복음이 확산되어지고 이제는 아시아로 세계로 향하여서 복음을 전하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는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응답을 우리는 여기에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어, 주의 은혜와 축복이 예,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큰 축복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성천하시기 직전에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어, 모인 에, 성도들이 하나님께 성령 강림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는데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이 강림하였고 예루살렘에 복음운동이 계속 일어나고 스데반이 설교로 인하여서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순교를 하고 이 일로 말미암아 교회에 핍박이 일어나고 어, 복음이 이제는 유대로 사마리아로 땅끝으로 증거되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실을 어, 핍박을 통하여 일어난 사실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주의 은혜와 축복이 어, 하나님 우리 지역에도 어, 일어나게 하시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도 일어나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큰 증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에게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